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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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진짜. Hey you, my brother man. Hey you, my brother man. 뭐지? 체크셔츠 빨간색 누구 거야 이거?
제 거예요.
어디 갈까?
음.
본태 고고.
몬테 저기 좀 안 좋은 기억 많은데?
<laughs> 다른 데도 맵을 몰라. 어떻게 파밍해야 될지를 몰라. 오늘 좀 여, 여기 하고 다른 데 좀 try 해볼까 그러면?
왜 많을 것 같은데? 그래.
아주 그냥 안 가본 데로 그냥 한번 점령해보자 그러나. 로스 레온스 이런 데 가자. 병주야 이거 오늘 거 녹화하고 있어?
음.
어제 우리 치킨 먹은 거 녹화 안 됐는데.
한 놈, 두 놈, 세 놈.
혹시 경기장 쪽으로 내리는 놈 없겠지?
일단 두 스쿼드.
경기장 쪽에는 안 보여요.
음, 당연하지. 내가 내리는데. 돌아서 아무도.
왜 내 밑에서 발소리가 나는 것 같지? 나네? 한 명 있다 안나야 내 쪽에.
어 진짜? 나 총 주웠는데.
어. 내 밑에 있는 것 같아.
죽일게.
가- 얘도 총 하나 뭐 죽긴 주웠어. 지금 소리가.
어, 절로 쨘다 쨘다 쨘다.
어. 나 쏠라고.
기절. 본인 겨냥하고 있네.
나도 나도 기절.
잘 가.
죽였어.
나이트. 저기요?
어? 왜 죽었어?
뭐야?
누구한테 맞았어?
여보세요?
어.
저를 살려주셔야죠.
와, 쟤한테 맞았어?
음.
아, 겨냥하고 있던 게 아니라 쏘고 있었구나, 내가.
나이트.
친구일 것 같다, 왠지.
여기 뭐 우지 하나 있었는데 아까?
여기 몇 스쿼드인지 알아?
두 스쿼드 정도는 왔어.
뚜껑 하나 혹시 남는 거 있어?
어, 보면 말해줄게.
음.
여기 에이케이 와서 먹던가.
오, 나이스. 에이케이 좋아.
칠탄도 많이 있다.
오케이.
위쪽에 있어.
누구인가? 누가 발소리를 내는가?
누구인가? 누구인가? 아, 이거 짜증 근처에 있으면 나도 죽는 거 아니야?
같이 죽을 수도 있어.
<clears throat> 일단 일 번, 삼 번 쪽으로, 아, 너무 머네?
네, 우리, 어, 우리 곧 내려갈 듯? 일단 내가 위에서 봐주고 있어.
누가 자꾸 발소리를 내는가?
너네, 너네한테 붙는 애들 있나 없나.
누구인가? 누가 발소리를
갑바 없다, 나. 아,
갑바 내 쪽에 일 조 하나 있어.
내었는가?
오케이. 일 층?
나는, 어, 어, 아니, 아니, 올라가서 있던 것 같아.
왜 자꾸 제가 들어온 건물에 들어와요?
일 층에 놓고.
뭐야? 뭐야? 누구인가?
지들끼리 싸우는 것 같은데?
저기 도로, 플루트 그쪽에 막 애들 뛰어다닌다.
한나야, 나 우지 풀 파츠인데 이거 줄까?
어, 우지 줘, 우지 줘.
나 여기서 에이케이 먹을 건데 본인이 와서 먹어야 될 것 같아, 그럼.
어, 구탄도 좀 놔줘.
여기 아까 에이케이 있던 자리에 우지 내려놨어?
수류탄 에이알 먹었어요?
응.
뭐라고?
에이알 먹었어요?
어.
에스엠지 파츠 좀 주워줘.
위에 올라가면은 우지 풀 파츠 있었나요?
응. 공주 뚜껑 먹어야겠다.
내려가서 먹으려고. 창고 쪽에도 아무도 안 내린 것 같긴 한데, 그치?
근데 애들이랑 너무 멀어서.
일단 나 애들 쪽으로 붙긴 했어. 뚜껑 먹었고.
에이케이만 겁나게 나오네.
칠, 칠탄 좀 주워놔봐, 그럼. 에이케이 내가 쓰게.
저기 뛰어다닌다. 앞에. 칠십오 방향.
몇 방향? 이씨.
어, 아니면 스카 드실래요?
칠십오 방향에
스카도 있는데?
그 광장 같은 곳에 뛰어들어갔어.
어, 스카 먹을게.
핑 찍어놓을게요.
어, 옥상에도 있다. 옆옆 건물 옥상에도 있어.
한나야 대충 핑 찍을 수 있으면 핑 찍어볼래, 그 위치?
어, 어, 핑 찍어볼게. 지금 여기 옥상에 있어.
어, 오케이. 짜진 쪽 가깝네.
어, 앞으로 내려왔다. 더 붙는다.
두 명인 듯? 짜진 쪽이야? 짜진 거기 돌면 거기 바로 골로 떨어졌어, 지금.
네.
혹시 도트 하나 남는 거 있는 사람?
나 홀로그램. 일로 와봐.
오케이, 갈게.
나도 내려갈게, 이제. 곧 싸움이 일어날 것 같다.
음.
아, 누나가 말한 건물에 안에 아직 있어요.
있지, 거기.
유리창 깨는 소리?
창문 누가 깼어요?
우리 아니야. 아, 뭐야.
어? 아, 네트워크.
뭐야? 아, 씨.
나도 떠서.
아.
아, 뭐야?
아, 또. 다시 코리아 가야 되겠네. 아씨.
아,
Oh my god.
아, 몇 번이야, 이씨.
아,
이거 다 그런 거지? 우리만 그런 게 아니라 이렇게 되면.
음. 터졌다.
터졌나?
터졌어요.
좀만 기다려보자, 한번.
어?
어, 안 터졌다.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어, 백서 뺐어, 백서.
발소리.
지금은 저기 누나고.
깜짝이야.
문을 닫고 다녀야지. 뭐야, 왜 노래가 나와? 저 있다. 백십 방향. 회색 건물, 오른쪽으로. 야, 저, 저거 그냥 푸시할래?
어, 보인다, 지나가는 거.
어, 노란 핑 쪽에. 푸시하자, 푸시하자, 푸시하자.
어, 어.
고고.
여기요?
<laughs>
Excuse me?
발소리, 내 앞에 발소리.
못 봤지? 아무것도?
쉬, 조용해, 조용해. 내 앞에 발소리, 내 앞에 발소리.
어, 우리 뒤에, 뒤에도 있어. 아, 뒤에 아니네.
경기장 쪽으로 돌게.
우르르, 우르르네, 우르르.
우르르 메타.
우르르 메타.
오른쪽으로 돌자.
우르르르르르.
저 노란 건물 쪽에 있을 것 같거든? 바로 나올 거야. 이거 뭐 이렇게 몰려다니는데 발소리가 들리긴 들리나?
몇 명인지 알 수 없어.
아니, 우리도 알 수가 없잖아, 적표는. 여기서 기다려보자. 올 것 같은데.
저 있다!
어디?
십오 방향, 십 방향. 십 방향 옥상에서 방금 뛰어다녔어.
아, 걘 또 딴 애인가 보다.
저기, 저기, 저 새끼, 저 새끼.
보이지?
여기 붙어 있, 여기도 붙어 있어야 되는데? 나 이 건물 붙어볼게. 여기 있거든? 분명 이쪽 왔는데.
까진 보이지, 저 새끼.
예, 옥상에.
어.
스킬도 우리 봤을 것 같은데.
아니, 여기 두 명, 여기 두 명 붙었단 말이야, 이 건물에.
쟤 우리, 쟤네 우리 봤다. 딱 움직임이 봤어요, 지금. 옥상에서 계속 왔다 갔다 저희 쪽 보는데.
경재 너무 다 붙지 마.
옮겼어요, 건물.
여기 아,
십오 방향 건물로.
건물에 있어? 애들?
아, 십오 방향 저, 거, 저 멀리 건물. 노란 건물.
내려온다. 많이 맞췄는데?
누가 쏘?
내가 쏜 거야. 그 노란색 건물 안에 있던 거. 십오 방향.
어, 한 명, 어, 붙었어, 붙었어!
오케이.
기절, 기절. 하나 기절.
천천히 해. 두 명이어서 두 명. 어머, 어머하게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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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죽여, 죽였지?
어, 먹어, 먹어, 먹어. 삼배낭 있단네, 삼배낭.
나는 좀 갖다 줘. 나, 너 위에 있는 게 낫지 않나?
에픽 하나 남아요. 이 배율도 떨어뜨릴게.
나는 아예 없다, 에이알이.
오 탄 백 발 넘게 있네요.
내가 올라가서 줄게. 나도 오 탄 먹었어. 이백 발. 근데 들어와봐. 오 탄 줄게.
어, 잠깐만, 스카만 들고 갈게.
응. 본인 오 탄 몇 발 있어? 여기 팔십 발 먹어.
어.
아직 이 층에 있다, 저 건물. 아까 그 건물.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봤어, 봤어.
어, 자기장 오네, 그러고 보니까.
푸시할게, 나 그냥. 혼자인 거 같거든?
자기장 지나갔는데 왜 피가 안 달지?
뭐야?
피가 안 달아.
진짜?
서버가 그지 같아서. 이 건물에 있다?
어.
어, 딴 데서 쏜다.
이제 산다. 사십 건물 이 층, 노란 건물 이 층.
나 힐링. 오케이, 노란 건물. 나이스.
기절. 이 층 기절.
이 뒤에 있다, 하나.
끝, 끝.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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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나이스.
아이템 먹으러 가야지. 이 층.
한 스쿼드 더 남았다, 근데. 이야! 이야! 이쪽이었나?
응? <coughs> 응? 응?
아, 진짜 먹는 건 누나를 따라갈 수가 없다, 진짜.
응?
뭐지?
뭐가?
진짜 내 생각에 한나 그냥 다 먹는 거야. 확실해.
아니야.
<laughs>
필요한 것만 골라서 먹는 거야, 나는.
아,
갑시다.
잠깐만, 여기 좀 전에 엠포 개머리판, 어, 오케이.
문이 다 부서져 있네, 여기.
나 구상 하나도 없어. 영, 영영사, 영영삼.
나 이, 삼.
어, 일, 일, 이.
나 일, 나 일.
구상 줄 사람 없나? 그럼 다 한 개인가? 지금?
나 구상 두 개야. 내가 차 하나 줄게.
나 한 개만.
차, 차, 차 구해야 돼.
아, 근데 자기장이 벌써 이렇게 작아졌나? 왜 갑자기 이렇게 작아졌지?
맞는데? 저쪽으로 떴었어, 원래.
아니, 자, 원이 원래
시간이 이렇게 빨리 많이 지나갔었구나.
차 없음?
Oh my god.
있겠죠? 있어야 될 텐데.
저 위쪽에 리젠 잘 되는데 나 위로 올라가 볼게. 두 명씩, 두 명씩 찢어지자. 혹시나 싸울 수도 있으니까.
차 다 들고 튀었나?
차 소리 없었잖아요. 그죠?
어. 여기 없어.
여기는 차 안 보인다.
어, 여기 차 없어. 저로 붙자.
원래 몬테,
어, 근데
여기 아마 있을 거야.
일로 와봐.
몬테 원래 차,
둥아, 둥둥이 구구상 하나 먹어.
어어어. Thank you, thank you.
몬테 차 많았는데.
구상 하나랑 에너지 드링크 하나 먹어.
오, thank you, thank you. 지금 아예 먹어버려.
근데 피가 왜 이렇게 빨리 다는 느낌이지?
이거 지금 일 렙이 아니야, 자기장이.
벌써 그렇게 됐어?
차 없으면, 차 없으면.
그런가 봐.
끝났다. 에이씨.
없어?
어, 버스 하나 있다, 버스.
음, 차 없는 것 같은데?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그, 그, 그. Come on, come on.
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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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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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저도 구상 하나 빨아야 돼요.
경주 죽겠다.
너 붕대 많아.
구상 있다며.
구상도 하나 있어.
나 일단 열심히 붕대 갖고 있을게.
Come on, come on.
돌아가면서 붕대질 하면서 가면 돼. 짜진 운전해.
응.
아마 짜진이 살아있어서 이번 판은 일 등은 힘들 거야.
그래. 마음 비우고 하자.
음.
또 모르지. 도착해서 죽고 우리가 치킨 먹을지.
아, 그렇구나.
드링크 하나 빨게요. 출발할게요.
응.
응.
제거 잡고?
잘한다. 잘한다.
맞아, 안 나오는 게 좋겠어. <clears throat>
저 앞에 차.
오케이, 가자. 싸우자, 싸우자.
야, 돌격해.
옆에 오토바이도 있다.
그냥, 그냥 들어갈게요.
피 한 대 튀기던데.
야, 어, 여기 건물에 있다. 이 건물에 있다. 왼쪽, 왼쪽도 있다. 안으로 더 들어가, 안으로 더 들어가. 계속 들어가, 계속 들어가. 오케이, 여기 쓰자, 여기 쓰자, 여기 쓰자.
오토바이 소리가 계속 들려.
따라오나?
조심해. 교회에 있었고, 여기 뭐야, S방향 쪽에 있었고, 그리고 여기 오토바이 놈들. 이 교회 쪽 애들은 안 걸쳐서 일로 올라와야 되거든, 우리 쪽으로.
걔네 닦아 먹어야겠다. 오토바이 간 듯?
어? 보급 쪽, 여기, 여기, 여기 팔십 방향, 칠십오.
이 방향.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이 방향, 이 방향. 두 명. 에스이, 에스이, 에스이. 에스이 붙어봐. 에스이 가까이 있어.
오케이.
이렇게 봤어요.
아, 발견.
내 바로 앞에 에스이.
볼게요. 하나 기절.
여기 에스이도 있다. 에스이 백사십.
아, 저기 있다, 형. 삼백이십, 삼백이십, 삼백이십 언덕. 그게 하나 있었어요. 삼백이십 언덕. 그 나무 하나 있는데 있죠? 거기 옆에 있어요.
에스이도 있었는데.
아, 저기?
삼백이십, 저기, 저기, 삼백이십.
수류탄, 수류탄.
아, 수류탄, 씨.
여기저기인데, 여기저기? 다 있어, 지금. 사방이야.
아, 이 구상도 없는데, 이거. 붕대밖에 없는데. 아, 쏜다, 쏜다, 쏜다. 아, 씨.
어디서 쏘는 거야?
위에서. 뭐, 에스더블유나 더블유.
어, 이게.
아, 저기.
아, 나. 사방향이야, 사방향.
얘네가 퍼져 있어 지금.
망했어요.
델리셔스.
아, 나 자리 잘못 잡았다.
잘한다. 오, 나.
아.